오늘의 일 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로테르담에 왔어요. 로테르담, 암스테르담을 지나서 이제 네덜란드 로테르담에 왔는데, 로테르담은 이렇게 보면은 현대 건축이 되게 많아요. 뒤에 보이는 것도 마켓홀, 마켓홀 이렇게 보이고, 여기 마켓홀 광장 주변으로 되게 많아요. 마켓홀 광장 앞에 이렇게 블락스테이션이 있는데, 블락스테이션 주변으로 되게 좋은 현대 건축들. 여기 보면은 이쪽 큐브하우스, 그리고 이쪽에 펜슬하우스, 그리고 아 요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요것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마켓홀, 마켓홀 앞 안에 들어가 보면은 여기 이렇게 동그란 데 안에 요, 이쪽으로 이렇게 어, 마켓들이 이렇게 쭉 있어요. 약간 우리 시장 같은 느낌? 시장 같은 느낌인데 어, 되게 고급진? 고급진은 아니고 약간 되게 깔끔해요. 깔끔한, 깔끔한 마켓 느낌이고, 오늘 이렇게 네덜란드 와가지고 되게 기분이 좋게 오고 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